아저씨 입맞춤이요. 눈 떠. 야, 미쳤어? 첫 뽀뽀라고요. 나도 손해예요. 다시 해보게. 거기서 얘기해. 진정한 사랑이요. 차라리 아저씨 사랑할게요. 우와, 안 쫓아낼 거야. 삼촌, 가지마 삼촌. 나 카드 필요 없어. 이깟 카드 필요 없다고. 제발 돌아와 삼촌. 뭐야, 저자가 왜 저 문으로 들어와. 삼촌, 삼촌, 삼촌. 덕화야, 카드 다시 돌려줄래? 집문서 좀 돌려줄래? 향수 500 가방 돌려주고 올라갈래? 사랑해요. 사랑한다고요. 아니야, 나도 사랑 아저씨. 탁쳐. 사랑 내 이놈. 설마 뭐 막 구박하고 그러진 않겠죠? 그간의 정이 있는데. 생활비 빠듯하네. 제가 설거지 할게요. 빨래도요. 그자가 돈을 요구했다고? 네, 오늘부터 왼수예요. 아으, 검은 왜 안 잡혀가지고 이 난리야. 아무한테나 입맞춤 얘기 막, 어? 그러네 언니? 저 얘기 안 했는데요? 방금 아저씨가 했는데요. 엄밀히 이건 제 입맞춤인데. 야, 입맞춤에 니꺼 내꺼가 어딨어. 있다 쳐도 반은 내꺼지. 시험 잘 봤어? 아이디어는 내가 내고 돈은 이자가 내고 사온 건 턱하야. 왜 울어? 시험 망쳤어? 그게 아니라 행복해서. 대체 저 언제까지 구박하실 거예요? 줬다도로 다 뺐고 가방 이뻤는데 500천 받는데 처음부터 주질 말든가. 다음부터 그럴게. 아저씨, 그건 뽑으면 우리 떠나려고 했던 거죠? 맞구나. 근데 왜요? 한번 말한 것 같은데 신부가 나타나면 더 멀리 떠날 준비를 해야 된다고. 떠나고 싶어요? 아니, 안 떠나고 싶어. 같이 갈 거예요? 그 진짜 신부랑 보내줄래? 아니요. 전 안 보낼 거니까 아저씨가 그냥 저 버리고 가세요. 진짜 신부 나타나면 아니, 그 전에 저 나갈 거니까 그냥 저 없을 때 가시라고요. 저 모르게. 괜찮으세요? 태희 오빠? 지은타? 저 자식인가? 그 대표님이라는 자식. 너 이렇게 생길 거였었어? 네? 여기서 제일 잘생겼잖아. 김우빈 씨 핸드폰 아닌가요? 옆에 있는 거 다 아니까 전에 봤던 카페. 내일 오후 1시 과장으로 오든 부장으로 오든 오라고 늦으면 죽여버린다고 전해주세요. 만 34세, 생일 음력 11월 초닷새, 사수자리, AB형, 미혼, 집은 전세, 차는 필요하면 곧, 과거 깔끔 명함은 아직 보고 싶었어요. 허 참나, 저도요. 우빈씨 뭐 좋아하세요? 써니씨요. 미친다 말고요. 뭐 취미 뭐 그런 거요. 써니씨요. 전 저쪽으로 가야 해서요. 그럼 나는요? 밥 먹으러 가는 길 아니었어요? 회식 갑니다. 빠지면 벌금 있어서요. 나 뭐 이런 남자가. 저도 뭔진 몰라요. 모르니까 볼까요? 삼촌도 없는데. 오 예뻐 예뻐. 허, 누구지? 삼촌 옛날 여친인가? 걍 골동품 같기도 하고. 그죠? 끝방 삼촌 왜 그래요? 아, 있잖아요. 아저씨 정말 미안해요. 내가 겁 못 빼줘서. 계속 말하려고 했는데 요새 우리 만나기만 하면 싸워가지고 타이밍이 좀 그렇긴 한데 이왕 말 나온 김에 해야겠다. 제가 지금 알바도 늘리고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 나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안 돼요? 구박하지 말고 저 준비돼서 나갈 때까지 수험생 할인으로 구박 50%만 할인해주세요. 네? 할인은 안 되겠는데 50%는 절대 안 돼. 치, 그럼 45%. 하, 아, 왜요? 아파요? 아저씨, 하, 허검이 잡혀요. 잠깐만요. 잠깐만 기다려요. 내가 빼줄게요. 아, 악어, 움직여요. 신탁이 맞았구나. 내가 본 미래가 맞았구나. 이 아이로 인해 이제 난 이 불멸의 저주를 끝내고 무로 돌아갈 수 있겠구나. 인간의 수명 고작 100년. 돌아서 한 번 더 보려는 것이 불멸의 나의 삶인가? 너의 얼굴인가? 아, 너의 얼굴인 것 같다.